네, 슬라이드 2번 목차 슬라이드, 말 그대로 순서를 나타내는 슬라이드죠. 이 목차 슬라이드는 작성 요령은 처음 것을 작성을 하시고 얘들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이시면은 자동으로 해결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건 자르기 하시면 되고요. 주의하실 것은 도형을 회전하면 글씨가 정상적으로 표시가 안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이것을 해결해야 될 건가. 그리고 똑같은 도형을 그리고 네 개가 똑같죠. 글씨가 서로 다르다 그러면 이제 좋은 방법인데요. 긴 글씨부터 쓰고 거기에 맞춰서 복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작은 거 맞췄다가 다시 늘리고 줄이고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처음 상태로 이렇게 돌아오시면 클릭을 하고 목차라고 쓰시면 되고요. 도형의 기본 도형에 모서리가 접힌 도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적당히 드래그를 해주시고, 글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일 긴 거 2018년 평창 동계 올림픽, 조금 연하게 보이더라도 이 부분을 좀 이렇게 하시면은 좀 잘 보일 것 같아요. 어차피 수정을 해야 되니까요. 수정을 하고 입력을 하고 수정을 하든지, 편집을 하든지 아니면 편집부터 하고 수정을 써도 됩니다. 다시 삽입 도형에 가서 기본 도형에 가면 눈물이 있어요. 눈물을 Shift를 누르고 그리시면 이제 정도형이 그려지거든요. 그런 다음에 얘를 회전을 시키는데, 또 회전을 시킬 때도 그냥 Alt를 누르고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 15도씩 딱딱 끊어집니다. 크기가 좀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색깔은 약간 좀 진한 색깔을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주시면 되고, 자, 여기다 글씨를 써버리면 글씨가 이렇게 누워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텍스트 상자 여기도 있습니다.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글씨를 따로 쓰고, 이 텍스트 상자의 특징은 뭐냐, 가로 선과 면이 다 투명이라서요. 있는 듯 없는 듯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편법이죠. 그 다음에 전체 도형을 잡고 가장 빠르게 하는 방법, 오른쪽 버튼 누르고 돋움 24포인트, 글자색은 검은색을 해주시고, 자, 글자를 키우면 얘가 센터를 약간 벗어나요. 그러니까 조금만 위로 이동을 해주시고, 됐죠? 그 다음에 여기를 다 잡고 전체를 다 잡아야 됩니다. 컨트롤 D를 하시면 복사가 되고요. 위치를 똑같이 맞추신 다음에 아래쪽으로 방향키를 누르시고 적당히 위치가 왔다 그러시면은 이제 컨트롤 D, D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전체적으로 이동해서 이제 조금 좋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는 이제 동계올림픽이니까 지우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2018 동계올림픽 종목, 그 다음에 동계올림픽 역사라고 되어 있네요. 네. 자, 여기도 빠뜨리지 말고 지우고 4, 3, 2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동을 할 때 얘가 누락이 됐네요. 실행 취소를 해서 다시 원위치를 했습니다. 이렇게요. 다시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동계올림픽 종목. 자, 여기를 그냥 바로 2로 바꾸고 3, 4 동계올림픽 역사죠. 자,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두 가지만 남았어요. 그림을 삽입하고 자르는 거하고 슬라이드 6번으로 하이퍼링크를 거는 거거든요. 그래서 블록을 이렇게 잡으시고 삽입에 하이퍼링크 가셔가지고 현재 문서 슬라이드 6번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은 쇼보기를 해야 되니까요. 쇼보기를 하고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림, 라이브러리, 문서, ITQ, picture 4번 요거죠. 삽입하면 이 그림이 아닌데 놀라지 마시고 그림을 선택하면 서식, 그림 도구에 서식이 나오거든요. 자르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배경이 하얀색이니까 적당히 그려서 크기만 조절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하시면 되죠. 예. 비교적 다른 부분에 비해서 쉽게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만점을 맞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해 가시나요? 예, 수고하셨습니다.